여러분 반갑습니다. 북두칠성입니다. 그동안에 네이버 북두칠성 한남뉴타운 카페라던가 제가 운영을 하는 단체 카톡방을 통해서 저하고 이렇게 이제 접할 수가 있었는데요. 제가 이제 드디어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. 앞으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보다 많은 대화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북두칠성, 제가 이제 개설한 유튜브 채널 이름은 북두칠성 TV라고 합니다. 북두칠성 TV라는 유튜브에서는 부동산과 관련된 이제 다양한 저의 의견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배경은 첫 번째, 문자 위주로 구성되는 카페나 블로그 이런 도구로서는 확대를 시키기가 굉장히 제약적이고, 그래서 이제 유튜브 세상, 유튜브 월드에 본격적으로 진입을 이제 하고 싶기 때문이고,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다양한 의견들을 실시간으로 또 육성으로 쉽게 한번 공유를 해보고 싶고 공유해보고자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. 북두칠성 TV에서 다루게 될 주요 주제라고 하면은요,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등 다양한 주제를 일단 터치를 할 것이고, 특히 부동산 투자 분야에 포커싱을 맞추게 될 것입니다. 또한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도 거시적인 측면과 미시적인 측면을 함께 다룰 수 있도록 할 것이고, 부동산 고급 정보, 개발 현황이라든가 투자 가치 이러한 측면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제 유튜브에서 이제 쉽게 이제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을 검색하기 위한 검색 태그로서는 크게 이제 북두칠성 TV 혹은 북두칠성 이 두 가지 태그를 제가 계속 사용을 할 것이고, 그리고 그 유튜브 내용에 따라서 주제에 따라서 한남뉴타운이라는 태그 혹은 용산공원, 신분당선, 산재부지, 재개발, 재건축 혹은 강남 3구의 동향이라든가 은마, 아파트, 잠실, 주공 5단지, 반포 등 다양한 태그를 적용을 할 것입니다. 북두칠성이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많은 애청, 시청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